안녕하세요. 한국에서 한국말 제일 잘하는 오가 네 개, 오네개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제가 일단은 정말 띄엄띄엄 올려드려서 정말 <laughs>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부터 드리고 싶고요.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신선하고 그리고 좀 더 솔직한, 물론 그전에도 다 솔직했지만 좀 솔직한 영상을 가져와 봤는데요. 저는 이제 한국에 산 지 한 구 년 정도 다 돼가는데, 실은 제가 한 일, 이 년 전부터 어떤 고민을 계속 가지고 있었거든요. 그게 어떤 고민이냐면, 제가 한국에 너무 오래 살았고, 그리고 한국에 온 시점이 제가 만 나이로 열아홉 살 때였거든요. 한국 나이로는 스물한 살 때였는데 이십 대 막 이제 성인으로서 이렇게 독립하고 <laughs> 성인으로서 성립하는 시기를 보냈거든요. 제가 정말 학교도 이제 한국에서 나오고 이렇게 한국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별로 제 스스로 뭔가 이질감이 없었어요. 물론 한국에 처음 왔을 때부터 저는 막 이렇게 타지에 왔고 뭔가 아, 여긴 되게 낯선 나라고 막, 막 향수병 오고 막 집 가고 싶고 그런 느낌이 정말 한 번도 안 들었었거든요. 근데 그게 저한테는 너무 익숙하고 제가 나름 이제 한국말도 어느 정도 하고 <laughs> 그리고 한국 문화도 어느 정도 좀 도득하고 이 한국 사회 구성원으로서 어느 정도 스며들었다고 생각을 했는데, 한 일, 이 년 전부터 그 생각이 어쩌면 틀렸을지도 모른다라는 그런 느낌들이 좀 많이 들었어요. 왜 그랬냐면 이제 실은 제가 출신국이 카자흐스탄이잖아요. 그리고 제가 카자흐스탄에서 태어났고 카자흐스탄도 주-, 충분히 제가 사랑하고 좋아하는데, 어, 한국에서 너무 오래 살다 보니까 이게 사람 이런 성격이나 정서나 이런 것들이 그 사는 데에 따라서 많이 바뀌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뭔가 제 스스로를 어, 이제 충분히 한국 사회에 스며든 거의 뭐 한국 사람과 별다를 바 없는 그런 대한민국 구성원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저만의 생각이었던 것 같기도 해요. <laughs> 왜냐하면 이게 저의 더 깊이 들어가면은 약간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가 될 수도 있는데, 실은 완전히 백 퍼센트 제가 카자흐스탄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리기에는 제가 한국에 너무 오래 살아서 그런 한국적인 면들이 저한테 너무 익숙하고 또 많이 스며들었고 또 저의 그런 모습들이 이렇게 나타나니까 제가 막 마냥 카자흐스탄으로 가도 어, 얘는 되게, 되게 넌 좀 이국적이다, 외국물 많이 먹었다라는 말을 많이 듣거든요. 제 친구들이나 제 이제 그 친척들이나 부모님한테도 그런 말을 많이 듣고, 근데 정작 한국에서도 제가 완전한 한국 사람은 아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과연 나는 누굴까? 나는 어떤 집단에 소속이 돼야 할까? 라는 고민이 좀 많이 들었어요. 왜냐하면 이게 사람의 욕구 중에 사실 소속 욕구가 있잖아요. 근데 그게 채워져야 되는데 저는 어, 이도 아니고 저도 아니고 뭐 카자흐스탄 사람이라고 말하기에는 물론 출신은 그렇긴 하지만 뭔가 너무 많이 변해버린 저의 모습을 제 스스로도 마주하고, 아, 그러면 나는 한국 사회에 구성, 그러니까 한국 사회에 소속이 되나? 근데 그렇다고 하기에는 또 약간 그런 시선으로 보지 않는 사람들을 보면서, 아, 나는 아직 좀 멀었나? 난 좀 더 노력해야 되나? 약간 그런 생각들이 좀 들었었죠. 예. <laughs> 예를 들어서 약간 이런 에피소드들이 있었어요. 사람의 성향이나 성격이나 뭐 같은 한국 사람끼리도 성향이나 그런 좀 차이점들이 있잖아요. 모든 사람들 똑같진 않잖아요. 저 또한 그냥 한 인간으로서 그런 어떠한 차이가 만약에 존재를 한다면 그거를 어, 이 사람의 뭐 성격이나 이 사람의 뭐 성향이나 이런 게 나랑 좀 다르구나라고 생각을 한다기보다는 어, 얘는 외국인이라서 그래. 어, 얘는 외국 사람이라서 좀 다르다. 뭔가 차이점이 있다면 어, 이거 문화 차이다. 사실 문화 차이가 아니고 그냥 성격 차이인데 <laughs> 실은 그렇게 보는 사람들이 좀 있었어가지고 제 스스로도 어, 내가 좀 문화 차이가 좀 많이 나나? 생각을 해봤거든요. 그런데 그렇게까지 막 깊게 이게 정말 그 문화적인 차원에서 일어나는 차이들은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제 주변 사람들을 제가 대할 때. 예를 들어서 실은 저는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그게 카자흐스탄이든 그게 한국이든 그게 미국 사회든 제가 업무의 효율성을 위해서 제 의견을 좀 어느 정도 망설임 없이 좀 표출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어떤, 물론 그거를 이제 표현하는 방법이 제가 막 엄청 어, 예의 없게 약간 <laughs> 버르장머리 없이 그렇게 표현하는 건 아니고요. 예를 들어서 상사분들이 어떤 프로젝트나 그런 걸 진행을 하는 데 있어서 의견을 내시잖아요. 근데 저는 그 의견을 듣고 저의 의견을 그냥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이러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러이렇게 추가하면 더, 더욱더 좋을 것 같다. 이렇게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, 근데 그거를 어, 너 역시 외국 사람이라서 이렇게 자신의 의견을 그냥 아, 이렇게 당당하게 막 이렇게 표출을 하는구나 라고 얘기를 하니까 뭔가 약간 렉 걸리는 거 있죠. 막, 어, 내가 정말 외국인이라서 그러는 건가? 근데 한국 사람 중에도 요즘 막 엠지, 엠지 막 이렇게 <laughs> 엠지, 엠지 거리 말하잖아요. 그 엠지 세대들도 그렇게 하고, 이게 그냥 사람의 특정 분야에서 나타나는 성격의 특징인데 그거를 어, 얘는 문화 차이가 나서, 얘는 좀 외국 사람이라서 이러이러한 성격을 드러내는구나, 정서가 우리랑 다르구나, 안 맞구나, 이렇게 한 번에 너무 쉽게 치부를 해버리니까 어, 실은 뭐 직접적으로 저한테 그게 어떻게 피해를 주거나 그런 건 없지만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소속감 있잖아요. 그런 소속감을 느끼는 데에는 장애물이 돼서 음, 아, 내가 어떻게 하면 온전한 <laughs> 사회 구성원이 될 수 있을까 연구도 많이 했거든요. 막 진짜 한국 사람들 제가 연구를 했어요. 일상생활에서 정말 많이 만나기도 하고 대학 시절로부터 이제 회상을 해가면서 회사 사람들부터 다 분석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한국 사람들에 대해서 한국 사람들이 말하는 어떤 그 영상이나 공감 짤 같은 것들도 굉장히 많잖아요. 뭐 교수님들의 강의나 그런 것들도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. 어, 나도 어떠한 사회에 철저하게 그냥 백 퍼센트 내가 소속이 되고 싶다. 약간 그런 마음에서 그랬던 것 같아요. 제가 얼마 전에 또 이거에 대해서 인터뷰를 <laughs> 한 적이 있는데 거기서 저한테 아무래도 사람의 어떠한 나와 다른 행동이나 나와 다른 어떤 의견이나 그런 거를 마주쳤을 때 저 사람은 뭐 성격이 다 달라서 그렇든 뭐 저 사람이 그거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쉽게 그거를 어떻게 합리화하거나 쉽게 이렇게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게 본인에게 가장 유리하고 그리고 가장 쉬우니까? <laughs> 예, 그 외국인이라는 프레임을 좀 많이 씌웠던 것 같아요, 사람들이. 뭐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저를 막 이렇게 비판하거나 그렇지는 않고요. 오히려 이렇게 너그러운 마음으로 저를 이렇게 아, 너는 이제 한국인 다 됐다 이러면서 다독여 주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. 사실 제, 저의 그런 출신국? 그러니까 제가 외국 출신이라는 거를 어떻게 지금 없앨 수는 없잖아요. 그게 맞는 거고, 그리고 저는 아주 <laughs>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기도 하고, 왜냐면 제가 또 한국에 사는 외국인으로서 또 받은 혜택이나 그런 것들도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뭔가 제가 아, 내가 싫어, 나 완전 안 돼, 안 돼, 완전 한국인이 될 거야, 나를 한국 사람으로 대해줘 이렇다기보다는요, 소외에 대한 경각심이 좀 있어서 아무래도 약간 사회에 그냥 온전히 나는 소속이 되고 싶다라는 마음일 뿐이지 뭔가 아, 나를 무조건 이렇게 받아달라라는 거는 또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이 고민을 정말 곱씹으면서 내린 <laughs> 결론인데, 어떤 사람이든 그냥 한국 사람들끼리도 자신의 정확한 그런 자아 정체성을 본인이 직접 내리지 않으면 그 주변 사람들한테 휘둘릴 수밖에 없고 주변 사람들의 눈치를 많이 보게 되고 자기 스스로 그 사회에 소속이 안 돼 있다고 착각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또 들었어요. 이게 뭔 또 소리냐라고 <laughs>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실은 제가 콘텐츠를 준비하면서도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도 뭔가 이 한국 사회에서 제가 취해야 할 어떤 자세? 뭐 이런 자세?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취해야 될 그런 자세에 대해서 제 스스로 이제 아직까지도 연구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나는 한국에서 어떤 사람으로 살아가야 되냐. 그래서 내린 결론은 둘 중에 하나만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나의 정체성이 외국 사람이다, 나의 정체성이 한국 사람이다 이렇다기보다는 나는 약간 A과 B 말고 C, 나는 나다, 나는 네 개다.
그런 결론을 어, 이렇게 내렸고요. 실은 저 같은 고민을 이제 한국에 오래 산 외국분들이나 아니면 어디 해외에 좀 이렇게 오래 사셨던 분들이 좀 가질 만한 고민인 것 같아요. 혹시 여러분도 이와 같은 고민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 혹은 제가 말씀드린 주제 혹은 제 이야기에 대해서도 <laughs> 좀 재밌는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, 어, 제가 오늘 이렇게 시시콜콜한 제 개인적인 얘기를 한번 해봤는데요. 네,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세요. 알람 설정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지만 귀찮으시면 안 누르셔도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이게 뭐야? 감사합니다. <laughs>